저항의 축 연대가 보복 공격을 예고하면서 지금 중동은 폭풍 전야나 다름없습니다. 이스라엘 항공편이 끊기고 분쟁 우려 지역에 대한 철수 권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김기영 특파원입니다. 이란에서 암살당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정치국 최고 지도자 하니예의 시신이 그가 활동했던 카타르로 운구됐습니다. 당신은 이번 생과 다음 생에서 나의 버팀목입니다. 당신은 나의 사랑입니다. 가자의 모든 순교자와 지도자, 무슬림에게 인사하시오. 이슬람 사원에서 치러진 장례기도회에는 하마스 정치국의 고위 인사들이 참석해 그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암살에 대한 보복을 공언한 하마스 고위 간부는 이스라엘의 종말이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며 하니예의 피가 모든 방정식을 바꿔놨다고 말했습니다. 이란과 하마스, 레바논, 헤즈볼라 등 저항의 축 연대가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에 곧 나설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면서 각국 항공사들은 비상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이탈리아 항공사 이타는 이스라엘 텔아비브 항공편 운항을 오는 육 일까지 중단했습니다. 인도의 에어인디아, 독일의 루프트한자, 미국의 유나이티드, 델타도 이스라엘 항공편 운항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싱가포르 항공과 타이완의 에바항공, 중화항공은 이란 영공을 우회하고 있고 캐나다 정부는 한 달 동안 레바논 영공을 피해서 운항하라고 항공사에 통보했습니다. 분쟁 우려 지역에 대한 여행 자제 권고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외무부는 이스라엘과 이란, 레바논에서 출국이 어려워질 수 있다며 이들 지역에 대한 여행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프랑스 외무부는 이란 전역에 여행 적색 경보를 발령하고 어떤 이유로든 이란을 여행하지 말라며 이란 내 체류 중인 자국민에게 속히 현지를 떠나라고 권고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